교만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문정권의 폭주 5년 동안 이들의 불법을 책망하는 소리는 없었습니다. 문정권은 교회를 직접 공격하는 일도 서슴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한국교회는 애써 외면했습니다. 국민과 한국교회가 모두 잠잠했지만 전광훈 목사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목사 전광훈은 문재인의 오만을 꾸짖었고 문재인을 둘러싼 주사파 일당의 탐욕을 꾸짖었습니다. 동시에 오만한 국가 권력에 침묵하는 교회와 그 지도자들을 책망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직접 대상으로 개자식이라고 한 것은 목사 전광훈의 의로운 분노가 된 것입니다. 의로운 분노는 계산을 모르기에 강한 힘을 지니게 됩니다. 대통령에 대한 목사 전광훈의 의로운 분노는 세 번의 투옥으로 이어졌습니다. 문재인은 목사 전광훈을 세 번이나 감옥에 넣는 만행을 저질렀지만 목사 전광훈의 의로운 분노까지 가두지는 못했습니다. 작년 3월 대한민국에 기적이 발생했습니다. 몇십 년, 아니 적어도 10년은 가야 하는 정권이 교체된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이보다 더 크고 가치 있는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국가 전반에 걸쳐 근본적인 개조가 요구됩니다. 부분적 개조로는 대한민국의 도약은 물론 그 유지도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의 개조는 위로부터 그리고 아래로부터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목사 전광훈이 전개하는 3,506개의 자유마을 조성운동은 아래로부터의 개혁이지만 오늘 120개 포럼은 위로부터의 개혁에 해당합니다. 오늘 만들어지는 국가 대개조 네트워크는 국가 영역을 12개로 나누어 해당 분과를 만들었고 분과에는 10개의 포럼을 두었습니다. 120개 포럼 대표들은 1년에 한 번 또는 두 번의 포럼을 개최하고자 하며 그 결과물은 한 달에 한 번씩 묶어 대통령실로 보낼 예정입니다. 12개 분과와 120개 포럼을 우리가 조직을 했는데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120이라는 숫자와 12이라는 숫자를 상당히 선호하십니다. 잠깐 좀 소개를 해 올리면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은 성경이 직접 말하기를 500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500명 중에서도 오순절 성령 체험을 경험한 사람은 120문도에 제한된 국한됩니다. 그 다음에 120명이 성령 세례를 경험했지만 결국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12제자가 있고 세 제자가 있기 때문에 120과 12를 목사님이 선호하셔서 저희가 12개 분과로 나누었고 전체 포럼의 개수를 120개로 맞췄습니다.
대한민국의 개조는 오늘 참석하신 포럼 대표님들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해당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 네트워크의 고문으로 참여해 주신 권영해 전 국정원장님, 문창극 전 중앙일보 주필님, 최대권 명예교수님, 최강 전 장관님, 변정일 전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국가 대개조 네트워크가 바르게 걸어가도록 많은 지도 평가를 부탁 올립니다. 또한 본 네트워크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전광훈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숨겨진 인재를 발굴하고 보수파의 싱크탱크로 발전시키려는 전광훈 목사님의 큰 뜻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